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의 사주야입니다. 오늘은 계사날입니다. 중궁의 일이고, 어, 중궁의 일이 뜨는 날은 어, 자식, 자기 부하, 애정 문제 이런 게 이제 필두가 되죠. 간혹 또 이제 돈에 대한 문제를 물으시는 분도 있어요. 어, 오전인가요? 아침 새벽부터는 카톡으로 어떤 분이 뭐, 어, 남자친구가 변했어요. 뭐 또 이런 사람이 카톡을 왔었고, 어, 또 뭐야, 이제 어떤 분이 결혼을 하셨는데 이제 이혼 아닌 이혼을 했어요. 그래서 자식 문제로 고민하는 어떤 그런 분이 계셨어요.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이혼을 하고 나시면 조금 힘드신가 봐요. 사람들이, 아는 사람, 뭐 이제 다들 처음이 좀 힘드신 것 같고, 근데 뭐 다 생각의 차이인데 살아보면 또 별거 아니다. <laughs> 내가 그렇게, 그렇게 용기를 줬어요. 별거 아니다. 다 그런 거더라. 이렇게 얘기를, 이야기를 했죠. 음, 오늘은 일의 날이고 또, 어, 애정 문제인데 또 계사날이에요. 그러면 계사하면 암합을 한 상태 속에서 재성이 되는 거고 애정사가 될 수 있는 이런 날인데, 이게 만약 오늘 나한테 물었는데 내가 뭐 타협이 잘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타협이 안 되죠. 계산날은 타협이 안 돼요. 네 뜻 내 뜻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주변이 도우려고는 해요. 올해 자체가 도와주려고는 하는데 쌍방이 대화가 안 돼요. 서로 어, 그냥 언쟁의 요소일 뿐이지 어, 협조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남녀 관계는 좀 묘한 거죠. 아, 오늘은 아, 시월, 시월이 중궁에 뭐가 든다 그랬죠? 구가 든다 그랬죠? 구. 아, 구가 든다 그랬으니까 이별, 문서, 애정 뭐 이런 거 <laughs> 이제 필두가 되면서 제가 그런 얘기 했죠. 끝났다, 답 없다, 정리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 그럼 시월에, 시월에, 이제 시월에 돈을 벌 수 있을까? 난 무슨 일을 할까? 나한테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무엇을 하면 좋을까? 이런 걸 한번 우리가 구성적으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제가 이제 가급적이면 본명성별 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어, 첫 번째는 본명성 구입니다. 근데 중궁에 이제 갇혀버리면 뭐라 그랬죠? 중궁에 갇혀버리면 어렵다, 힘들다, 어, 건강이 있다, 답답하다, 어, 질병이 오면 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잘 낫지 않는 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명성 구는 아, 이달만큼은 어디 뭐 어딜 간다거나 이게 사회생활을 하는 입장 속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을 받을 수 있고, 누군가한테 뭐 좋은 소리를 듣는다는 거는 어렵다. 왜냐하면 오방에서 이제 중궁 오라는 숫자방에서 내가 탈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본명성 구는 이달만큼은 그냥 나 죽었다 하고 나 죽었다 하고 버텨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직장인이다. 아, 그만두고 싶다. 또 뭐 예를 들어서 일반인이다. 이사 가고 싶다. 또 뭐 어디 또 뭐 외국에 있습니다. 아, 집에 가고 싶다. 이런 이제 경우의 수가 있을 건데, 그런 경우 수가 온다 해도 움직이지 말고 버텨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본명성 육입니다. 본명성 육은 구, 일, 이, 삼, 사, 오, 육. 공궁으로 갑니다. 공궁. 공궁이라고 하면 이제 공궁 시작궁을 얘기하는 거죠. 준비, 시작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직장궁이기 때문에 새로운 직업을 뭐 찾거나 새로운 일에 준비할 수 있는 시기가 되는 거고, 새로운 보금자리를 뭐 새 집을 얻었습니다. 이것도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명성 육 같은 경우는 아, 이제부터 아, 새로운 일을, 새로운 직장에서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본명성 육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육인데, 육이면 구십사 년, 구십사 년, 팔십오 년, 구십사 년, 팔십오 년, 칠십육 년, 육십칠 년, 오십팔 년. 그냥, 그냥 한 요 분이 본명성 육입니다. 구십사, 팔십오, 칠십육, 육십칠, 오십팔. 이분들이 본명성 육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아, 새로운 직장을, 새로운 일을 뭐 도모로 해보겠다. 아, 해도 된다. 뭐 가정을 새롭게 이제 마련해서 출발합니다. 아, 그거 좋다. 이렇게 이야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본명성, 그 다음에 이, 이는 어디 가냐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아, 본명성 이는 이는 어디로 가냐? 보면서 이. 이가 어디로 가냐? 임술달 이. 태궁에 갑니다. 구, 일, 이. 아, 태궁을 갑니다. 태궁. 그러면 태궁을 가게 되면 어, 금전적인 고충이 생기죠. 그리고 이달에 대충을 맞습니다. 그래서 아, 금전적인 고뇌, 건강적인 문제, 또는 직장에서 스트레스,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본명성 이 년 이달만큼은 조금 조심하셔야죠. 잘, 특히 건강은 조심하셔야 돼요. 만약에 건강에 이상이 온다라고 하면 그 방이 수술방이기 때문에 어, 좀 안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돈을 물으면 저 대충을 맞아. 연월반에서 이 대충 맞기 때문에 돈 때문에 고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어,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본명성 이입니다. 본명성 일라고, 본명성 일은 어디로 가냐? 본명성 일, 일, 삼, 삼, 사, 구, 일, 이, 어, 구, 일. 일은 건궁으로 가네. 구, 일. 건궁으로 가는 것 같아요. 건궁으로 가면, 건궁으로 가면 무슨 일이 있냐? 건궁으로 가면 타협점이 보인다. 어, 노력하면 좋다. 그리고 잘하면 뭐라 그러죠? 웃사람하고 대화가 가능하다. 아, 이렇게 가능하죠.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노력을 하는 거. 본명성 일 같은 경우는 그러면 자기 자리에서 내가 어떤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무언가 타협할 일이 있고 해결할 문제가 있는데 그게 해결이 어느 정도 된다. 그건 오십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가, 아, 거래공인 사가 아마 안파를 맞든가 그래요. 그래서 그게 좀 문제가 있다. 아, 참 그 지금 국회의원 그분 누구죠? 이재명? 문재인? 이재명 씨. 그분이 일입니다. 아이러니하게. 그러면 이달에 뭐를 하려고 해요? 사와 대화를 하려고 하죠. 윤석열 대통령이 사입니다. 근데 그분이 깨졌어요. 근데 본명성 일이 어디 건궁에 앉아서 어떻게 하냐면, 아, 무언가, 아, 예, 너 나하고 뭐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내, 내 자리에 대해서 건궁이니까 대통령 자리고 임금 자리니까 야, 내 위치를 가지고 뭐 이렇게 타협을 하자, 이런 형태로 타협을 유도할 수 있죠. 근데 아, 깨졌습니다. 사가. 그럼 사실 지금 이달은 누구누구가 이제 골이 아프냐? 본명성 일 골 아파요. 본명성 사 아주 머리 아프죠. 이걸 받아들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갈등의 고뇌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삼합에 걸려가지고 줄기차게 대화를 유도할 수 있, 있겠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잘해서 잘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뭐 저한테 물으면 그렇게 얘기죠. 해봐라, 뭐 해도 뭐 나쁘지 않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는 하죠. 근데 아마 한 오십 퍼센트? 그럼 우리가 타결을 보겠냐라고 물어보면 한 오십 퍼센트는 가능이 있겠다. 끊임없이 노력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본명성 오. 오 한번 볼게요. 오, 오, 구, 일, 이, 삼, 사, 오. 감궁에 떨어집니다. 오가 감궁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면, 음, 감궁은 오하고 일 관계이기 때문에 아, 좀 머리가 아픕니다. 누구 때문에? 주변 사람, 아랫사람. 그리고 감궁에 떨어지면 간혹 어떻게 하냐면 도피, 이동, 변동, 약간 변동수도 있습니다. 변동할까? 외국을 갈까요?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오는 그리고 또 뭐 어차피 감궁이니까 애정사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좀 고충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감궁에 떨어졌을 때는 제이의 도약 관계입니다. 새롭게 발전하기 위한 어, 준비 단계, 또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삼, 삼은 어디로 가냐 벌써 삼, 본명은 삼은 구, 일, 이, 삼 감궁으로 갑니다. 그럼 변동이 오는 거죠. 밥 먹던 사람 죽 먹고, 죽 먹던 사람 밥 먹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현실의 시점에서 새로운 환경으로 변화할 수 있는 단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변화할 수 있다 또는 시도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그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어떤 편에 있어서는 제가 삼육구가 그런 귀문방에 걸리는데 삼육구 자체를 어, 귀문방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스트레스는 받을 것 같다, 이렇게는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사수례방이거든요. 진사술, 진사, 아, 진사가 아니고 저기 뭐야, 인미 방향입니다. 미하고 인, 그러니까 삼육구 방향이기 때문에 그때를 어, 새벽녘과 점심 먹고 난 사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를 귀문 방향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때를 조금 스트레스 방향으로도 포괄적으로 보기 때문에 아, 본명성 삼, 그 다음 본명성, 음, 본명성 삼, 본명성 구, 이 분들은 조금은 스트레스를 받겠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제가 아, 삼육구 맞습니다. 삼육구, 삼육구 이분들은 머리가 아픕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을 볼게요. 칠, 본명성 칠. 본명성 칠이면 칠이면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시작 방향가 있습니다. 시작 방향. 시작 방향에 있으면 어, 시작하세요. 새로운 일이나 이런 걸 준비해서 시작한다고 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놀라는 방향이고 칠이기 때문에 혹 사고수 조심하세요. 이렇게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고라는 건 뭐냐면 어, 보통 이제 진궁에 갔을 때 사고는 작은 차랍니다. 건궁에 갔을 때 사고는 큰 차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유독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그 진궁과 진궁과 건궁에서만 사고라는 의미를 정해놨는지 그, 그, 그 원인이나 원칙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어쨌든 진방향이나 건방향에서는 간혹 사고가 많이 드러나는 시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 그 다음에 팔은 어디로 가냐면 송궁으로 갑니다. 송궁. 송궁으로 가면 거래궁으로 갑니다. 사업궁이고. 그런데 본명성 팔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어, 뭐 계약을 해야 되겠다. 오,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고, 사업을 합니다. 조금 뭐 쉽지 않다. 또는 외국을 가야 되겠습니다. 아, 이달만큼은 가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송궁에서 아, 진, 아, 술 방향의 갑, 술, 진 방향이 그 깨집니다. 깨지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 자리에 있는 숫자 자체를 약간은 이제 뭐 뭐라 그러죠? 제대로 아니면 뭐 제 기능을 제대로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 기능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아, 특히나 그 거기가 아, 파사를 맞는데 파사를 맞는데 파사를 맞으면 연반에서도 그 깨졌거든요. 월반에서도 깨져버리면 그거는 조금 많이 많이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이달이 임술달이기 때문에 그 진궁이 깨지는데 그 진궁이 깨지는 숫자가 팔이고 어, 자체적으로 깨지는 거하고 내부적으로 깨지는 거고 하고, 그러니까 자체적이고 내부적인 거와 외부적인 상황에서 깨지는 경우의 수를 봤을 때 외부적인 상황의 어떤 경우 수가 상당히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 때문에 본명성 팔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또 하나는 지금 내가 어떤 일을 뭐 진행하는 데 있어서 결과론적인 걸 결과를 원한다거나 그거를 바란다거나 뭐 이런다고 하면 팔월 달이라고 하나요? 이제 지나간 팔월 달은 어떤 시점입니다. 이 일의 방향성, 방향성, 준비성 이런 걸로 볼 수 있고, 구월 달 같은 그 일의 과정에 있어서 일이 될 듯 말 듯 하더라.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계약입니다 라고 말이 왔다 갔다 합니다. 뭐 타협입니다. 얘기가 되는 듯 만 듯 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시월 달 같은 경우가 이제 이달인데 이게 애매모호하다야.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됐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 그러면 그 올해만큼의 어떤 결론적인 이야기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다음 달입니다. 포괄적으로 봐서 문서든 계약이든 이달의 계약이란 문서가 와서 계약이란 이야기를 할 수는 있지만 아마 결정적으로 해결이 된다고 하면 그거는 아마 다음 달 십일월 달이 더 유용하지 않은가, 이렇게 저는 추측을 할 수 있고요. 이번 달만큼의, 이번 달만큼의 우리가 흔히 하는, 야, 좋은 날, 좋은 날이 언제냐, 이걸 이제 따지면, 어이씨, 저게 까친가요? 너무 많이 울어서. 어, 날짜별로 따져보면 이거는 이제 구성학적인 <laughs> 개념에서 까치가 우는 건가? 아, 개념에서 이제 이거를 따져보면 구일날 경자, 이십날 신해, 이십일 임자, 어, 이십구 경신, <laughs> 삼십일 신유. 이 날짜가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용한 날입니다. 계약을 합니다. 뭐 거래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달만큼은 하늘이 돕고 주변이 돕고 이런 형태가 되고, 아, 내가 누구하고 타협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아, 아, 소통을 잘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법에 걸렸습니다. 판사가 나를 도와주겠습니까? <laughs> 이런 것 할 땐 다시 말씀드리면 구일, 이십일, 이십일, 이십구, 삼십. 그러니까 시월 달에 좋은 날은 며칠이냐라고 했을 때 구일 날, 이십일 날, 이십일일, 이십구, 삼십 이렇게 되는데, 이 날만큼은 하늘이 돕고 하늘이 돕고 주변이 돕고 어, 서로가 융화가 잘 되고 이렇게 되는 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 뭐야? <laughs> 지금 뭐야 오늘? 아, 일요일인가? 월요일인가? 사람도 많고 뭐 까, 저 까치예요. 뭐예요? <laughs> 많이 울어가지고 자꾸 웃음이 났습니다. 음, 아, 어쨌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면서 호인구성학의 사주야였습니다. 아, 뭐 도움이 되셨으면 뭐라 그러나 댓글로 도움이 됐다 이런 거를 해주시면 더 좋고, 뭐 질문이 있으면 그에 준한 답을 줄 수도, 드릴 수도 있고. 아, 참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이제 아, 근데 그분은 제가 알기로는 저하고 공부를 한번 했었던 것 같고, 어, 자꾸 이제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하셨던 것 같은데 구성 숫자의 개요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하셨어요. 뭐 이 연에서 사가 오, 연에서 사가 오고 월에서 뭐 구가 오니까 이런 형태로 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어, 다시 제가 답을 드리면 구성은 음양의 법칙입니다. 양으로 보면 음이냐, 맞았냐 하면 틀렸고, 이게 되느냐 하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자기가 그 숫자의 개념에 이렇게 묶여서, 아, 예를 들어서 뭐죠? 일이라고 했으니까 꼭 애정이야, 구라고 했으니까 문서야, 이런 형태로 고정적인 관념 속에서 해석을 한다거나, 뭐 그리고 지금 이제 구성학을 하시는 분들 입장 속에서 이제 동해나 피동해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 숫자의 고정적인 개념으로 통변을 하시는데, 아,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의 통변법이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통변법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이야기는 숫자의 개념을 떠나서, 그리고 질문자가 질문하는 상황을 따라서 아, 숫자를 포괄적으로 바라보면서 통변을 해보세요. 어떤 거에 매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꼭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아, 좋아요하고 알림하고 추천, 뭐 이거는 이건 뭐 추천, 어쨌든 필수, 이게 어떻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다들 그걸 꼭 해야 된다고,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들을 하시니까 그거를 꼭 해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호인구성학의 사주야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